왜, 왜 안 없어지는 거냐고 도대체 왜!
불안과 초조가 마음에 가득한데 무엇인들 사라지겠느냐?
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? 상처를 치료하러 여기까지 왔는데 없어지긴커녕!
다스리기로 하지 않았느냐? 그 결심은 어찌 되었느냐?
하, 하지만 저는 아이 하나 못 구하는 무력한 놈입니다.
그 아이가 죽었다고 믿느냐? 네 몸은 원래대로 돌아가리라 믿으면서 어찌 그 아이는 그리 되지 않으리라 여기느냐?
그, 그건
초심으로 돌아가거라. 그럼 더 높은 지경이 펼쳐질 터.